오늘 원주시에서 개최되는 본 대회를 시작으로 전국 각지에서 드론과 낚시를 사랑하는 동호인 여러분들이 마음껏 실력을 발휘하고 자연을 즐길 수 있는 축제의 장이 만들어지기를 희망합니다.
대한민국이 앞으로 신경 써야 되고 나가야 될 그런 방향을 제시하는 그런 행사라고 생각을 합니다.
드론 산업이 굉장히 많이 발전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오늘 좋은 행사 개최해 주신 것을 감사드리면서.
어, 앞으로 이제 교통 체계도 아마 자동차보다는 드론 쪽으로 어, 이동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
첨단 산업을 유치하려고 원주에서도 노력하는데 그 중에 하나도 드론 산업도 좀 원주시에서 관심을 가졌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다시 한 번 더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환한 미소와 함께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어, 좋습니다. 멀리서 저 울산에서 왔습니다. 멀리서 이, 이, 여기까지 왔을 때 꼭 일 등을 하겠다는 각오를 하고 했기 때문에 오늘 일 등을 했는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 자, 이천이십이 세계 드론 낚시대회, 전국 드론 낚시대회 앞으로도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엄지척 하도록 하겠습니다.